잠깐, 이건 밸런스.
구독은 자유입니다.
첫 내용으로는 업데이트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었죠. 물론 산막 업데이트도 진행이 됐고요. 저번 주 같은 경우 중력자의 창 발사 속도 버그라던가 오스뮴화 장갑 능력 버그, 월도의 데미지 버그가 수정이 됐으니 커다란 버그는 없는 편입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 타이탄 시공상 슬라이딩 거리 증가, 슬라이딩이 시공 수정 및 빙결된 적을 대상으로 산산조각 효과를 발동시키는 냉기 파괴가 발동하지 않는 버그, 이십사 년 지점 방어구에만 있는 잡다한 버그 및 현상금과 길잡이의 잘못된 설명이나 한국어 문제가 수정됐습니다. 다음 내용은 최근 커뮤니티 매니저인 디엠지가 슬슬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갬빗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했죠. 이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 뜨거운 반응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갬빗에 대한 간보기가 진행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설마 공포의 군단이 추가되는 건 아니겠죠? 그리고 시련의 장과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온 것이 피브이피는 실력 레벨 상관없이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시련의 장 개인전의 보상을 추가하여 전설 무기, 방어구, 촉매제까지 획득할 수 있게 해서 좀 더 캐주얼한 환경을 제공하고자 한다 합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이 기능 같은 경우 밸런스 문제나 다양한 피드백 항목에 대한 해결책이 아니며 스크림을 위한 비공개 매치, 비공개 게임에서 연습하고 싶어하는 사람, 그리고 사용자가 원하는 규칙에서 변칙적으로 치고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위한 추가 기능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다음 내용은 다음 에피소드가 거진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제작팀은 다양한 피드백을 확인했으며 작업 중이라고 합니다. 에피소드 투에 가까워지면서 제작 중인 영상이나 패치 노트 미리 보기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지속적으로 트위터, 즉 X나 디스코드를 확인해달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관련해서 가장 먼저 공개한 내용은 길잡이 시스템입니다. 선봉대, 갬빗, 시련의 장은 통합적으로 의식 길잡이라 불리면서 같이 운영이 됐었죠. 하지만 곧 다가올 새로운 에피소드에서는 각자 분할됩니다. 서로 따로 살게 되는 것이죠. 선봉대면 선봉대만, 시련의 장은 시련의 장만 하시면 됩니다. 통합 운영이 불편하셨다면 좋은 소식이라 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능력 변경과 관련된 예고입니다. 앞으로 있을 패치 구월 초에 진행될 내용으로 헌터의 능력 변경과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주로 너프이긴 해요. 시련의 장과 피브이 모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발생할 경우 변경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초월상 솜조 유령은 솜조 유령을 장착한 상태에서 재장전 회피인 명사수 회피, 능력 회피인 도박꾼의 회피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분신 생성 후 회피 재사용 대기시간 페널티가 없어집니다. 즉, 능력 변경이나 회피가 아닌 다른 능력을 사용하면 회복 속도가 떨어진다고 볼 수 있겠죠. 예시로 승천이라던가 말이죠. 분신이 공격으로 파괴되면 더 이상 섬조가 생성되지 않습니다. 이제 경이를 쓸 이유가 생겼네요. 분신이 폭발하기 전 주변의 적들에게 시선을 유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증가합니다. 다음은 태양 무리수류탄. 무리수류탄의 기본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무리수류탄의 비지속성 수류탄 에너지 획득량을 느린 재충전 단계로 이동시켰습니다. 다음은 공허 근접 능력 연막탄. 연막탄이 설치되고 머무르는 시간이 십 초에서 삼 점 오 초로 감소합니다. 연막탄으로 인한 이동속도 감소 페널티가 플레이어를 상대로 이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진짜 이렇게만 보면은 이게 너프 시킨 것이지 뭐가 변경이냐 할 수 있는데 추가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 같은 경우 위에 너프 패치와 같이 진행하고 싶었지만, 그러니까 구월 초에 진행하고 싶었지만 시간이 더 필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변경점은 다음 에피소드에서 진행됩니다. 초월상 섬조 유령은 전투원을 대상으로 폭발 피해가 삼십삼 퍼센트 증가할 예정입니다. 무리 수류탄 같은 경우 적을 더 잘 공격할 예정이며 주변의 폭탄이 연쇄 폭발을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무리 수류탄은 기본적으로 적에게 부딪혀야만 폭발하는데 이제 연쇄 폭발을 발동시키면서 빠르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연막탄은 변경점이 없네요. 이거는 좀 아쉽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헌터는 이렇게 능력 패치가 있을 예정인데 타이탄 같은 경우 아직도 다이아몬드 창이나 축성으로 시공수정을 부술 수 없습니다. 이건 원래 최후의 형체가 시작하자마자 적용된 패치이지만 아직도 버그 때문에 작동하지 않죠? 이것과 관련해서 패치가 언제 있냐라는 질문을 하자 다음 에피소드에 계획되어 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스파게티로 꼬여있길래 반년이 돼도 고치지 못하는 거죠? 다음은 새로운 경이 임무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번 메아리 삼 막이 진행되면서 새로운 경이 임무가 진행이 됐죠. 이것과 관련해서 새로운 경이 무기를 획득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원하는 캐릭터에서 에피소드의 일 막과 이 막 스토리를 전부 완료했는지와 삼 막 퀘스트를 획득했는지를 확인해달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즉, 경이 무기를 얻기 위해서는 에피소드 퀘스트를 일 막부터 삼 막 초반까지 전부 완료해야 한다는 소리죠. 이 점은 살짝 거슬릴 수 있긴 하지만 스토리적 요소로 스포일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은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이번 삼 막이 진행되면서 다른 황혼전이 그랜드마스터 버전으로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황금 정복자를 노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이번 에피소드의 그랜드마스터 황혼전은 총합 아홉 개입니다. 유리길, 무해감시관, 실각한 자, 몰락자 세이버, 경계, 엑소더스 출하, 강탈 전장 유로파, 통찰의 종착지, 악마의 소굴에서 아홉 개, 맞죠? 예. 아무튼 황혼전의 컨셉상 매주 한 개씩 변경되기 때문에 전용 노드를 통해서 먼저 완료하거나 놓친 황혼전을 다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대신 한 번 완료하면 다시 플레이할 수 없으며 전부 완료하면 잠기게 되죠. 그런데 여섯 개만 완료하면 노드가 잠기면서 다른 것들을 플레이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최후의 형체 이전까지만 해도 아홉 개가 아닌 여섯 개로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시스템상으로는 막힌 것이 아닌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제작팀 같은 경우 이 정보를 확인했고 전용팀에게 전달했음을 밝혔습니다. 정복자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조금만 더 기다리셔야 할 것 같아요. 다음 내용은 닉네임 강제 변경과 관련해서 어떻게 이러한 일이 발생했는지 설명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제작진이 설정한 이름 필터에 약간 과하게 반응하도록 조정이 됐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백엔드에서 미세 조정을 해야 했고 아직 작업 중이라고 합니다. 이름 변경 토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좀 더 기다려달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혹시 게임 닉네임이 강제로 변경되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헌터도 이렇게 패치되는데 워록이랑 타이탄은 어떻게 되려나? 음, 궁금하구만.